꼭 이길게. 자! 부러진 검은 의지로 대신한다. 간다!
이런.
히소카!
내가 졌다고 하지.
승자 그라피카.
최종시험 제이 시합 한조대 곤.
이해가 안 돼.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 꼬마 녀석이랑 대머리의 성적이 비슷하단 게 말이야.
지금까지 시험 결과로만 보면 한조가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을 텐데 말이야.
편들 생각은 아니지만 내가 보기엔 실력을 놓고 봐선 대머리 쪽이 훨씬 월등하다고 생각해.
나도 같은 생각이야.
음, 글쎄요. 회장님 말씀에 따르자면 인상지수, 그러니까 단순한 잣대로 측정할 수 없는 그 무엇 때문에 곤이 후한 점수를 받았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결국 곤이 가진 헌터로서의 자질을 높이 평가했단 말이겠군요. 그치만 이 시합은 한조가 훨씬 유리하다고요.
저는 최종시험 제이 시합에서 이 편을 맡게 됐습니다. 마스터라고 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아, 당신이군.
응?
사 차 시험 내내 내 뒤를 졸졸 따라다녔지?
알고 있었습니까?
물론이지. 사 차 시험 중에는 시험관들이 일일이 수험생 한 사람씩 맡아서 미행하고 다녔잖아. 뭐 다른 수험생들도 다 눈치채고 있었겠지만 말이야.
까맣게 몰랐어.
굳이 말할 필요조차 없다고 생각했는데.
인사를 하고 싶군, 시험관 양반.
네?
난 사 차 시험에서 일 점짜리 자잘한 번호표만으로 점수를 채웠어. 그런데도 상위권에 올랐단 말씀이야.
그래서요?
그게 다 당신 덕분이란 거지. 당신 심사가 정확했기 때문이란 말이야. 하긴 내 실력이 워낙 출중하기도 하니까. <laughs> 아, 그건 그렇고 다시 한번 확인해둘 게 있는데.
뭡니까?
승리 조건은 상대방이 패배를 인정하게 만드는 것. 기절해도 카운트를 세지 않고 티케이오도 없고.
내 말이 맞지?
네, 그렇습니다. 정말 수다스러운 닌자로군.
그렇단 말이지. 이 녀석은 좀 골치 아프겠어.
강해 보이긴 하지만 체력이랑 스피드 면에선 나도 뒤지지 않아. 이리저리 빠르게 휘젓고 다니면서 기회를 노려야겠어.
시합 시작!
보아하니 속도엔 자신 있다. 이거로군. 인정해주지. 어린애 치곤 제법이구나.
치, 나라면 저 정도는 아주 가볍게 피했을 텐데.
일반적인 대결이라면 이쯤에서 승부가 판가름 나겠지만, 자, 어서 눈을 뜨라고. 어때? 아주 죽을 맛이지? 뇌가 흔들려서 정신이 오락가락할 만큼 세게 쳤거든. 이제 잘 알겠지? 실력이 하늘과 땅 차이라고. 일찌감치 포기하는 게 좋을걸?
싫어. 너
판단 잘하도록 해. 지금 포기하면 다음 시합에 지장이 덜할 거야. 쓸데없이 고집부린다고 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다고. 빨리 졌다고 말하시지.
싫어. 말 못해. 나
이래도 말 못해?
절대로 말 못해.
곤! 괜히 무리하지 마! 다음번 시합도 있잖아. 이번 시합은
레오리오, 만일 네가 곤 입장이라면 졌다고 말할 수 있겠어?
나도 너나 곤이랑 똑같아. 죽어도 졌단 말 못해. 그치만 지금은 졌다고 말해야 돼.
모순되는 말이지만 그 마음 이해해. 레오리오 말대로 그냥 포기해버려, 곤. 타격이 너무 커.
나 참, 다들 내 성격이 이상하다고 뭐라고 했었지? 난 회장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어렵게 최종 시험까지 올라왔는데 순순히 졌다고 인정하는 녀석이 대체 어디 있겠냐고.
하지만 히소카는 졌다고 말했잖아.
어.
그건 예외적인 경우죠. 히소카한테는 뭔가 다른 속셈이 있었을 겁니다.
지금 문제는 저 꼬마예요. 만약 졌다는 말조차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정말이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대결 방식이 어디 있겠냐고요. 저러다 큰일 나겠어요.
아직 시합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 타격을 입긴 했지만 아직 나한텐 체력이 남아있어.
좀 전에 말했지. 뇌가 마비될 정도로 쳤다고. 이젠 앞도 제대로 보이지 않을 거다. 네 근성만큼은 인정해주마. 하지만 이건 애들 장난이 아니야. 떼쓴다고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 네 친구들 말 잘 새겨듣도록 해. 이 시합을 포기하고 다음 시합을 노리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란 말이다. 미안하구나. 내 목소리 듣고 위치를 파악해서 공격해 들어올 것 같아 한쪽 귀에 일시적인 충격을 줬거든. 잘못했다간 말도 못할 가능성이 있어서 한쪽 귀는 내버려뒀다. 하지만 이제 방향 감각은 완전히 잃었을 거야. 쓸데없는 생각은 버리라고.
저렇게까지 하다니. 어?
들려. 한쪽 귀만 가지고도 싸울 수 있어. 이쪽은 다치면 안 돼.
맞아. 네 녀석 귀는 남들이랑 달리 특별했었지.
건! 무리야! 머리를 좀 식혀!
희미하게 보여. 이 정도면 싸울 수 있어.
분수도 모르는 녀석!
벌써 세 시간이나 지났어. 이제 더 이상 흘릴 피도 없는 상태라고.
내 말 들리지? 한 가지만 물어보자. 이 시합에서 무기가 허용되는 거 너도 알고 있을 거야. 그런데 왜 네 무기를 사용 안 하는 거지? 히소카한테서 번호표를 뺐을 때는 그걸 썼다면서. 혹시 나한테는 무기 없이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만약 그렇다면 날 우습게 보고 있단 말이 되는데. 그런 거야?
아니야! 난 항상 상대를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승부를 하긴 하지만 상대를 우습게 본 적은 없어.
그렇다면 무기를 사용 안 하는 이유가 대체 뭐지?
내가 가진 무기, 그 낚싯대는 우리 아빠가 사용하던 물건이야.
그게 어쨌다는 거야?
그 낚싯대 덕분에 난 수많은 난관을 넘을 수 있었어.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고. 하지만 이 시합은 헌터가 되기 위한 마지막 시험이잖아. 마지막만큼은 내 힘으로 합격하고 싶어.
아빠의 힘을 빌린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이건 나 자신과의 싸움이란 말이야.
이유가 뭔가 했더니 다른 것도 아니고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그거야말로 사람을 우습게 보는 거란 말이다! 다시 한번 충고하지! 제발 네 분수 좀 하라!
그만두지 못해! 이 녀석 죽여버리겠어! 곤 대신 내가 상대해주마!
더 이상 못 보겠으면 지금 당장 꺼져. 더 잔인한 장면을 보게 될 테니까.
뭐라고?
제삼자는 절대 시합에 끼어들 수 없습니다. 또한 한조 선수는 규칙을 위반한 적도 없고요. 이 상황에서 당신이 끼어든다면 실격 처리되는 건 오히려 곤 선수입니다.
고마워, 레오리오. 하지만 나 아직 괜찮아. 이런 것 좀 아무것도 아니야. 나 아직 싸울 수 있어.
팔을 부러뜨려주마. 농담 아니야. 빨리 말해! 졌다고!
싫어!
자, 이제는 왼팔은 쓸 수 없게 됐다.
곤한테 미안하지만 이 상처 녀석이 곤한테 무슨 짓을 한다면 가만두지 않겠어. 말릴 생각 마.
말린다고? 내가 말이야? 걱정 마. 그런 일은 없어. 나도 똑같은 심정이니까. 곤, 지금까지 네가 무모하게 굴었던 상황이랑은 차원이 달라. 나나 레오리오를 구하려고 달려들었던 상황과는 다르다고. 제빌섬에서 기습당했을 때 받았던 타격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 이대로 있다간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고 말 거야. 그때는...
고통스러워서 내 말이 귀에 안 들어오겠지만 그래도 들어.
닌자는 말이야, 인법이라고 불리는 특수한 기술을 몸에 익히기 위해서 태어날 때부터 보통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만큼 혹독한 훈련을 받게 된다. 나 역시도 태어나면서부터 십팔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육체를 강하게 단련해왔어. 이미 네 나이가 됐을 땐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을 저 세상으로 보냈지. 격투에 관해서라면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날 이길 순 없어. 널 위해 하는 말이야. 순순히 패배를 인정하고 졌다고 말해.
어. 어. 네, 너무 아픈 데다 말이 장황하게 길어서 정신이 들기 시작했어.
좋았어, 곤! 싸워라! 발로 차! 고꾸라뜨려버려! 아니, 아예 죽여버려! 콱 죽여버리라고!
그러면 진다고, 레오리오.
한 번 입을 열면 좀처럼 그치지 않는 수다. 그게 바로 한조가 가지고 있는 최대 약점이지.
저 꼬마 녀석 제법인데? 근성 하나 대단하단 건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만 말이야.
아까까진 큰일 나겠다고 말해놓고서.
음, 아까는 아까고 지금은 지금이야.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이라고.
그냥 가만히 듣고 있긴 했는데 열여덟 살이면 나랑 여섯 살 차이밖에 안 나잖아. 그리고 이 시합에서 중요한 건 누가 강한가가 아니야. 누가 졌다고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란 말이야. 상대를 우습게 보는 거랑은 상관없다고.
우쭈리 하지 마. 지금은 알면서도 일부러 넘어져 준 거니까.
거짓말 마.
이런 실례.
제대로 걸려든 것 같은데?
그래, 기회야. 해치워, 해치워버려.
한조 선수.
예?
쓰시죠.
고마워.
치, 왜 저런 짓을. 저 우스운 꼴로 싸우게 내버려둬야 하는데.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저대로 시합을 할 수는 없죠.
정말 말귀를 못 알아듣는군. 난 너한테 충고를 한 게 아니야. 명령을 한 거란 말이다. 내가 한 명령이 알아듣기 힘들었나? 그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해주지. 이번엔 부러뜨리는 정도에서 끝나지 않아. 다시는 걸어다닐 수 없게 만들어주마. 그렇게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나면 그땐 너도 좀 알아듣겠지. 그 전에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겠다. 부탁이다. 졌다고 네 입으로 말해.
그건 곤란해.
어?
다리를 잘려서 걸을 수 없게 되는 건 싫어. 그렇지만 항복하는 것도 난 싫어. 그러니까 우리 딴 방법으로 싸우자.
아이, 야! 네가 지금 어떤 입장인지 알고나 있는 거야? 에?
아...
어, 어?
처음 들었을 땐 어이가 없었지만 저 꼬마 입장에선 솔직한 심정이지.
저렇게 나오면 한조가 화낼만 해.
자, 대머리, 이제 어쩔 거냐?
한조입니다.
네 멋대로 이 시합을 끌고 가지 마! 지금 날 놀리는 거냐? 진짜로 확 베어버린다 이 녀석!
그래도 난 절대로 졌다고 인정 못해. 날 베면 피가 철철 나다가 결국 죽고 말걸?
아이.
그렇게 되면 한조가 실격당하게 되는 거 맞죠, 아저씨?
어, 네, 그렇습니다.
거봐. 그러면 둘 다 얻는 게 없잖아.
야.
그러니까 생각해보자고, 한조.
아이, 이런... 아유,
세상에 저런 억지가.
분위기가 곤한테 넘어갔어. 한조도 우리들도 모두 곤한테 말려들고 있어.
완전히.
뭐지? 상황은 하나도 달라진 게 없어. 곤이 한조보다 강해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부러졌던 팔이 붙은 것도 아니야. 아까랑 똑같다고. 그런데 좀 전까지만 해도 꽁꽁 얼어붙었던 살벌한 분위기가 왜 순식간에 이렇게 눈 녹듯 풀리는 거지?
과연 그래서 그랬던 거군요.
뭐가 그렇단 거예요?
곤의 성적이 좋았던 이유 말입니다.
그 인상지수인지 뭔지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우린 곤보다는 한조의 실력을 높이 평가했었고 한동안 시합을 지켜보면서 역시 우리의 판단이 정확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시합이 진행되면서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우리는 곤 때문에 가슴을 졸이고 곤 때문에 웃었습니다. 우리 시험관들은 공평하고 중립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우린 어느 순간부터 곤의 편이 돼서 곤을 응원했던 겁니다.
맞아요. 저 꼬마는 분위기를 장악하고 모든 사람들을 빨아들여서 결국에 자기 편으로 만드는 이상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그건 사람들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후천적으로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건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자질이죠.
그 선천적인 자질이란 게 인상지수란 건가요?
네, 회장님께서는 그걸 알아보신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헌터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성품이란 겁니까?
저도 아직 확신할 수는 없지만 이 시합의 결과를 지켜보면 그 해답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아마 그렇겠죠.
역시 네 녀석은 아무것도 이해 못하고 있어. 죽고 나면 다음번이고 뭐고 없는 거라고. 만약 여기서 널 죽이고 실격된다고 해도 난 큰 손해는 없어. 내년을 기약하면 되니까. 나랑 넌 대등한 입장이 아니란 말이야!
한조 말이 맞아, 곤. 네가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려가며 버텨도 실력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나. 그 차이를 갑자기 메울 수도 없는 노릇이고 결국 실력 차이가 전부라고.
이유가 뭐지? 딱 한마디면 되는데. 졌다고 말하고 내년에 다시 도전하면 되잖아. 왜 그러면 안 되는 거냐고. 그깟 고집이 목숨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야? 정말 이 자리에서 끝장을 봐야겠어? 그래야 속이 시원하겠냐고! 말해봐!
아빠를, 아빠를 만나러 가야 돼. 우리 아빤 헌터 일을 하고 있어. 지금은 아주 먼 곳에 계시지만 언젠가 꼭 만날 거라고 믿어. 하지만 내가 여기서 포기해버리면 평생 못 만날 것 같아. 그러니 포기 못해.
포기 안 하면 넌 죽어.
그래도 포기 못해.
정말 말이 안 통하는군. 그렇다면 유감이지만 이걸로 끝이다!
내가 이길 수 있는 대결 방법이 뭐지? 아, 기분 좋게 이기고 싶은데. 헌터헌터 다음 이야기. 합격, 실격, 시험 종료. 어, 내가 좀 특이하다고?